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장사 한번 하러 왔습니다. 파밍이나 빌드 영상 아니고요. 장사로 한번 얼만큼의 돈을 벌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어, 장사가 이번에 이제 파우스투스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예전에 제가 보여드린 장사랑 좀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에 어떻게 했었냐? 티에프티에서 이 갑충석들을 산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일일이 여기다가 가격을 지정해서 사람들한테 파는 식으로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이 파우스투스를 이용해서 갑충석을 거래해도 됩니다. 이제 실제 거래는 거의 이제 거래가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냥 하지 않기로 했고, 그냥 여기서 이런 거를 산 다음에 어 뭐 이런 거 그냥 네 구십오 퍼센트도 사도 돼요. 지금 구십오 퍼센트도 사도 되고, 이런 거 어쨌든 보내갖고 산 다음에 이거는 안 산 이유가 너무 적어서입니다. 그냥 딴 건 없어요. 자, 이게 이십삼 divine 백하우스 있죠. 이런 식으로 사러 갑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해서 여기 가면 사올 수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십삼, 이십삼 divine으로 이십사 divine, 일 divine 버는 겁니다. 지금 이 거래 하나로요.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항상 넘어오시면은 저희 웰시 엑자일 있잖아요. 이거는 지우고, 자, 웰시 엑자일에서 한번 딱 클릭을 해줍니다. 이 싱크를 해주면은 저희가 이제 어, 그 저희가 지금 빼온 거, 저희가 이 빼온 돈을 빼고 얼마가 있는지가 나오거든요. 삼백오십팔 divine. 자, 그러면 이거를 먹었을 때 저희가 삼백오십팔에서 요게, 요게 추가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얼마였죠? 어, 이십사 디비 추, 추가가 돼야 되는 거니까 삼백오십팔에서 이십사 추가한 만큼의 돈이 생기면은 저희는 이제, 어, 이 장, 이, 이 거래를 확실하게 했다고 네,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오토마우스 참 깔아주시고요. 오토마우스를 깔아가지고 이렇게 딱 편하게 하시면 좋죠. 자, 오토마우스는 이건데 제가 이거 프로그램 다운받는 유알엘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기다리면은 이분이 완료가 된 다음에 저희한테 또 이걸 걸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지속적으로 계속 보고 있어야 됩니다. 네, 이거 말고 그거를요, 디스코드를요, tft 사이트를 계속 보면서 또 살 게 있는지, 살 게, 살 매물이 또 올라오는지를 지속적으로 보면서 사주시면 좋아요. 지금 이거는 구십오 퍼센트를 샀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구십 퍼센트 아래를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이게 항상 또 상황마다 다르거든요. 지금 이 시기에는 구십 퍼센트가 맞는 겁니다. 네, 나중에는 구십 퍼센트도 비쌀 수도 있어요. 어쨌든 한번 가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집에 가서 이, 그, 여기 템창을 꼭 비웠죠? 템창을 다 비우고 나서 집에 가서 이걸 찍어보면은 삼백오십팔에서 이십사가 추가되면 삼백칠십, 삼백팔십이가 돼야 되죠. 네, 삼백팔십이면은 저희는 그거를 잘 사온 겁니다. 네, 저분이 양심적으로 잘 주신 거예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갖고 여기에 갑충석을 많이 모아요. 자, 많으면 많을수록 편하게 거래를 합니다. 자, 어쨌든 이런 거 구십오 퍼센트, 칠십오, 칠십오 딥 사버릴까? 네, 아, 그냥 그냥 사겠습니다. 네, 이거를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이렇게 칠십오 divine, 이렇게 초록색 불이 있으신 분들은 사기를 절대 치지 않으실 거기 때문에 네, 그냥 믿고 가셔도 돼요. 이 하얀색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사기꾼들이 가끔 있으니까요. 네, 지금 아무튼 어쨌든 이런 식으로 사왔을 때, 아, 이건 지금 딴 사람한테 팔렸나 보네요. 자, 어쨌든 웰티 엑자일로 저희가 확인을 했잖아요. 저희가 무엇, 무슨 갑충석들이 들어왔는지 여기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지금 이번에 산 거예요. 자, 보면은 <clears throat> 제가 뭐 샀었죠? 아까 구십오 퍼센트짜리 샀는데 이거였죠. 이거였는데 이거 맞나요? 이십팔 딥 아닌데 이십육 딥이었는데, 아, 그분이 내렸나 보다. 그분이 내렸나 봅니다. 아무튼 그분이 이게 그, 그, 이 뭐냐, 뭐뭐 팔았는지 이렇게 봐가지고 하나하나 다 이 가격별로 이렇게 있으니까, 네, 그, 그, 그 찾기도 쉬울 거예요. 네, 그래서 쉬우니까 이걸로 검사하시면 되고, 다시 여기로 돌아가서 자, 갑충석 쪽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저 이건 하나에 육, 그러니까 여섯 개가 있는데 하나에 일 점 육 딥씩 해서 지금 구 점 삼 딥의 가치가 있는 거고요. 저거를 그래서 한번 보면은, 자, 어, 어떤 거였죠? <clears throat> 아, 이게 참 제가 뭘 듀얼 스크린으로 원래 하는데 하나로 하니까 좀, 좀 이게 쉽지 않네요. 자, 저 ultimatum 결전입니다. 결전. 결전에 이거 그 이거 같은데, 어, 이거 아닌데, 기폭의 결전? 어, 이게 왜 여섯 개가 있다고 나오지 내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분명히 네 개거든요 지금. 필터 Ultimatum Scrap of Catalyzing 맞는데? 어, 왜 여섯 개가 있다고 나올까요 저게? <clears throat> 어, 분명히 두 개인데 어디 잘못 들어갔나? <clears throat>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한번 다시 찍어볼게요. 자, 아, 지금 이게 싱크가 안 되네요. 이게 어, different tab or browser sync again to get the latest data. 지금 어쨌든 다시 하라고 하네요. 자, 이 분, 이 분 뒤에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여기에 뭔가 잘못됐습니다. 아, 지금 이제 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어쨌든 이걸 봤을 때 Divination Scrap of Clo, Cloister, 이 Divination은 이겁니다. 점술 갑충석인데, 자, 점술 갑충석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죠. 백오 개가 있습니다. 백오 개가 있고 하나당 백 퍼센트 가격은 구 점 오 퍼센트예요. 네, 이 티에프티에서 구십 퍼센트로 사왔으니까 저희는 이 구 점 오보다 십 퍼센트 싼 뭐 한 팔, 뭐 구 카오스에 팔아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구 점 오 카오스에 팔면 백 퍼센트죠. 근데 하나당 거의 한 십 카오스급으로 팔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백오 개가 있었으니까 천오십으로 그냥 담아둘게요. 그게 아니면은 그냥 이십, 이십 몇 카오스 그냥 손해보고 이거에 그냥 팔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래도 괜찮겠네요. 네, 어쨌든 이십 카오스 정도는 큰 그게 아니니까 그래봤자 저희는 번 겁니다. 구 점 오보다만 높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은 이제 Ambush Scrap of Contaminant인데 ambush면은 요겁니다. 요거 봉쇄 매복 갑충석 다섯 개 있죠? 이거는 하나당 일 점 이 divine의 고가치의 그, 그 갑충석이에요. 일 점 이 divine인데 이거를 그 divine orb, 그러니까 이 divine orb로 팔려면은 적어도 막 이만큼의 좀 대량의 매물이 있어야 잘 팔리기 때문에, 아니면 일 점 이에다가 걸어 놓으려면은 적어도 여섯 개의 오 divine 정도는 있어야 되거든요. divine으로 팔면 좀 더 좋습니다. 골드가 적게 들어요. 골드가 적게 드는데 이거를 카오스 오브로 판다고 하면은 지금 만 오천 골드가 들잖아요. 그래서 골드가 좀 많이 필요하긴 합니다. 자, 근데 어쨌든 지금 백팔십 <clears throat> 백팔십 카오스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백오십 당 일 디비거든요. 일 점 이 divine에 어쨌든 이거를 팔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섯 개에 그냥 이 백팔십, 저 열두 개 있는 거 있죠. 열두 개에다 그냥 올리겠습니다. 백팔십 곱하기 육 하면은 천팔십이죠. 아, 오네. 백팔십 곱하기 오 하면은 구백. 구백 카오스에 이렇게 올리면은 이게 누군가가 이제 그 요거 위에 거 먼저, 위에 거 먼저 저렇게 백칠십팔짜리 다 사가고 그 다음에 제게 팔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쨌든 팔면 되는 거예요. 저희의 목표는 이거보다 비싸게 혹은 같게, 아니면 이거의 십 퍼센트보단 비싸게 팔기가 저희의 목표인 겁니다. 자, 사십삼 개 있는 이 복제의 수확 갑충석 하나에 십오 카오스씩 하고 있고요. 요거를 이제 가서 여기다 십오 카오스 이상씩만 팔면 되는 겁니다. 십오에 그래도 매물이 많이 있네요. 이거 그냥 십오에 다 넘길게요. 그럼 몇 개였죠? 저희가 사십삼 개 있고 사십삼 곱하기 십오 하면은 육백사십오, 육백사십오를 팔면 됩니다. 자, 사십, 사십오, 사십오 개에, 어? 왜 얘는 없다고 뜰까요? 이상하네. 아, 사십삼, 사십삼이구나. 자, 사십삼에 육백사십오 하면 십오 대 일이죠. 네, 십오 대 일로 그냥 올려놓겠습니다. 네, 올려놓고요. 자, 다음 거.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자, 이 친구 Harvest Scrap 또 수확이네요. 또 수확이, 수확이 요즘 확실히 좀 뭐냐 많이 비싸졌습니다. 네, 수확 이것도 이거는 하나에 하나에 삼십팔 카오스씩 팔고 있네요. 하나에 삼십팔 카오스씩 팔고 있는데 열여섯 개가 있고 삼십팔, 삼십구, 삼십구나 사십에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삼십구에 같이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네. 아니면 그냥 삼십팔에 할까요? 삼십팔로 하면은 육백팔이고 어차피 삼십구 해봤자 여기서 십육 카오스 더는 뭐, 더는 뭐, 더 버는 거거든요. 자, 육백팔이고 십육 카오스 더해갖고 뭐 육백이십이, 육백이십사, 육백이십사 하면은 뭐 하나당 삼십구에 팔 수 있는데 뭐 십육 카오스 정도는 그냥 포-, 포기하고 육백팔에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대 일로요. 자, 이렇게 하면 어쨌든 바-, 이게 저희가 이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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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야 저희가 여기서 이걸 보고 계속 사올 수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도 한번 또 걸어볼게요. 그, 그 되는지.
저는 지금은 그냥 <clears throat> 구십오 퍼센트 이하 다 사고 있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지금은 하고 있고, 어, 사실 구십 퍼센트 이하로 사는 게 돈을 더 돈 벌기가 쉽겠죠. 근데 진짜 매물이 많이 없어갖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일, 일단은 저는 구십오 퍼센트 이하를 사고 있, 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데릴리움 scrap of 판, 판 모시기, 데릴리움 스트랩, 이게, 이게 그 구십육 개 있는 거 이거죠. 이건데 구십육 개고 하나당 육 점 일 카오스에 팔면 됩니다. 자, 이것도 봐서 파우스투스에게 걸어가지고, 자, 이게 지금 내가 구십육 개가 있고 육 점 일보다만 높으면 되는데 과연 육 점 사에 누군가 원하는 분이 계시고요. 육 점 팔팔에 있으니까 저는 그럼 육 점 오에 올리겠습니다. 육 점 오 곱하기 구십육 하면은 육백이십사 카오스죠. 요거를 짝수로 해두고, 짝수로 해두고 영 점 오씩 그 자르면 좀 더 좋은 게, 이러면 두 개, 두 개의 십삼 카오스로 이제 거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더 거래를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육 점 삼 당연히 뭐 그런 식으로 팔아야 될 때도 있기는 하지만, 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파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방금 하나가 좀 큰 게 팔려가지고 또, 또 저희가 현금화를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는 또 지속적으로 계속 확인을 해주시면서 올라오는 것마다 계속 귓속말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남는 시간 동안 이런 거 계속 팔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Harbinger Scrap of War Horse, 이거는 이제 요겁니다. 전쟁 비축물의 그 선구자 갑충석인데 지금 저희가 이게 칠십육 개가 있고 하나당 칠 점 이 카오스죠. 하나당 칠 점 이 카오스 이상에 팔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칠십육 개가 있었고요. 하나당 칠 점 이에 팔면 되는데 칠 점 팔까지 올라가잖아요. 그죠? 저 칠 점 팔에 천백 개가 꽂혀 있으니까 저 그냥 이대로 칠 점 육팔에 칠 점 칠육이나 뭐 그 정도에 팔, 팔도록 할게요. 자, 칠 점 칠육에는 못 파는 거 보니까 칠 점 육팔에 어쨌든 이렇게 팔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는 어차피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판 겁니다. 자, 이렇게 또 카오스 오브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카오스 오브가 굉장히 이렇게 많이 들어왔을 때는 그냥 여기서 어, divine으로 한번 바꿔주시는 겁니다. 자, divine으로 바꿔서 이게 몇 divine, 저희가 이게 몇 divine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냥 삼십 일단 때려 넣어보고, 삼십이 있네요. 사십도 넣어보고, 사십은 없네요. 그럼 삼십 divine 정도 그냥 일단 바꿔서 그대로 저희가 삼십 divine 갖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현금화를 또 완료를 했어요. 현금화를 이렇게 완료를 하면 또 계속 이거를 사야 되기 때문에 계속 여기는 지속적으로 어, 올라왔죠. 구십육 퍼센트 백이. 뭐 사보겠습니다. 구십육 퍼센트도. 자, 얼마나 어쨌든 버는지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전부입니다. 장사하기 쉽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장사를 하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티에프티에서 구십 퍼센트, 지금은 저는 좀 더 높은 것도 사고 있는데 돈이 없으신 분들은 구십 퍼센트 이하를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Wealthy Exile을 이용해서 잘 들어왔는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총 가격으로 정리를 한 뒤 위에서부터 판다 정도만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골드가 많이 필요해서 골드가 이제 좀 잘 벌리는 파밍을 같이 이제 경험, 겸하면 좋아요. 골드가 이제 없을 때는 음, 뭐냐, 가서 얼른 골드를 벌어오고 그 다음에 골드로 다시 갑충석을 팔아서 장사를 하고 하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여기서 일단 장사 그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렸으니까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고 제가 요걸 얼마를 버는지 한번 해볼게요. 장사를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꽤 많이 벌었죠. 진짜 장사가 어쨌든 많이 벌립니다. 지금 지금 제가 이거를 하루 종일 한 게 아니거든요. 진짜 잠깐 잠깐 보면서 한 건데도 이만큼 벌렸고, 제가 지금부터는 좀 빡세게 집중해서 어 지금이 몇 시죠? 네 시 오십이 분인데 집중해서 한 여덟 시 정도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를 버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어 장사에는 또 하이라이트라는 게 또 딱히 없기 때문에 그냥 지금부터 얼마를, 얼마를 버는지 이 hourly 요거를, 요거를 나중에 보시면은 지금 네 시 거부터 지금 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네 시 거부터 있는데 네 시부터 얼만큼 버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거래는 절대 안 할게요. 장사만으로도 얼마를 버는지 보여드려야 되니까요. 그리고 저 어쨌든 저는 지금 큰 매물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돈을 이만큼 많이 벌 수 있는 거기는 합니다. 네, 돈이 적을 때는 당연히 이거보다는 훨씬 적게 벌릴 거예요. 근데 보통 웬만한 그 뭐냐 그 파밍들보다는 지금 제, 제 자산 정도면은 웬만한 파밍들보다는 훨씬 잘 벌릴 것 같고요. 아무튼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약 세 시간 정도 해보고 얼마나 많이 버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지금 여덟 시 좀 넘었거든요. 여덟 시 육 분인데 어, 장사 열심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얼마를 벌었냐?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제 stash tab인데 지금 한번 나갔다 와보겠습니다. 지망자의 광장에 한번 들어갔다가 어, 자, 여기서 이걸 한번 찍어보면은 현재 사백칠 divine이 돼 있는데요. 지금 마이너스 오 점 구 딥 떠 있는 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 이 갑충석 몇 개가 이제 여기 파우스투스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그럽니다. 여기 들어가 있는 거는 저 웰시 엑자일이 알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지금 십 divine, 십육 divine 뭐 이 정도 어쨌든 여기서 거의 한 이십 divine 좀 넘는 가격급의 그 갑충석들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이거, 이거 바로 다음이 제 거네요. 이거 빨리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여기서 지금 그럼 사백칠에서 사백 거의 한 사백십 딥 정도가 됐죠. 제가 아까 전에 다섯 시부터 한다 했는데 다섯 시쯤에 삼백칠십 딥부터 시작해갖고 세 시간 동안 이만큼 벌었으니까 거의 한 시간당, 시간당 십 딥 정도밖에 안 됐네요. 근데 사실 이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랬냐면은 이게 좀 버그가 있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일 divine에 원래 백오십 카오스잖아요. 이런 식으로 백오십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그 트, tft bulk selling tool 쪽에서 무슨 문제가 있는지 사람들이 할 때 이게, 이게 좀 업데이트가 안 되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잘못 사는 순간 저희가 손해를 좀 많이 봐요. 제가 이거를 생각, 생각 못하고 그냥 막 샀다가 좀 손해를 본 게 몇 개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이거 여기 뭐냐 이 산 것들도 체크를 했고 했는데 왜 안 되지 했는데 보니까 이 비율이 틀려 먹었던 거였어요. 여기 있는 갑충석 가격들은 다 맞습니다. 다 맞는데 이 비율이 틀려 먹었기 때문에 이게 잘못된 경우가 있어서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항상 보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게 업데이트 돼 있는지 백오십, 백오십 대인지 백오십 초반대인지 딱 본 다음에 꼭, 꼭 이거를 걸어주시는 거를 네, 추천을 드릴게요. 이것도 하나 샀네요. 좀 삼십사 딥 구십 퍼센트짜리 나쁘지 않습니다.
십사에 이십이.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장사해갖고 돈도 꽤 많이 벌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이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하나 산 다음에 지금 갑충석 제게 얼마나 남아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십사에 이십이. 그리고 여기 오면 항상 이거를 새로 리프레시를 해주라 그랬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거를 사고, 자, 삼십사 디 버치니까 좀 많이 거래를 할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됐고, 오, 또 뭔가 파우스투스 형님이 뭔가 또 거래를 하나 완료를 했네요. 그러면 이따 집에 가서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서 가져가면 저 웰시 엑자일 저희가 이 갑충석 이거를 사고 있는 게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자, 보시면은 얼마나 있지? 삼십사 딥짜리 어딨어? 이건데 삼십칠 딥이 들어와야겠죠? 그럼 우리가 이거 거래를 완료하고 나서는요. 자, 삼십칠 점 몇이지만 어쨌든 그만큼의 divine이 우리한테 들어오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샀을 때, 자, 어, 이게 다 일리는 없는데, 아, 지금 네트워크 이겁니다. 네, 핑, 핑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저 핑 문제도 좀 어떻게 좀 해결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핑이 진짜 좀 잘못될 때가 많거든요. 오, 파우스투스도 지금 주문 완료를 많이 했고, 이러면 진짜 얼마를 벌었는지 좀 여러분들한테 좀 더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근데 오랜만에 장사를 하니까 좀 재밌습니다. 좀 바-, 많이 예전이랑 많이 바뀌어가지고, 예전에는 진짜 귓속말 많이 오고 좀 더 액티브한 장사였다면은 지금은 진짜 좀 하는 만큼 버는, 그냥 진짜 사는 만큼 버는 그런 장사로 좀 바뀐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남는 것들이 이제 제가 좀 이걸 많이 샀다 보니까 많이 샀다 보니까 지금 뭐냐, 요런 식으로 좀 안타까운 막, 막 칠백 개, 육백 개 이상 있는 것들이 많은데, 이 친구들이 이제 우리의 네, 저희가 팔아야 되는 것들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보면은 자, 어쨌든 삼십칠 divine. 자, 체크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사십 딥이니까 뭐 삼 딥 되면 되겠죠? 일 점 팔 딥. 네, 이러면 저, 저희는 어쨌든 삼십칠 divine 이상을 먹은 걸 알 수 있고, 여기서 이것까지 일단 가져와 볼게요. 자, 십 divine 팔렸고요. 자, 금방 팔린다 했죠, 저거. 네. 제, 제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그래요. 좀 오래 기다렸습니다, 저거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저희가 여기서 어... 이게 지금 네 개 있고 칠십칠 개 있고, 이제부터 이제 막 육백 개 이렇게 쌓인 것들이 여기 보이기 시작해요. 이게 보면은 영 점 칠 카오스로 돼 있는데 육백사십사 개, 이거 어떤 거죠? 네, 이거 날개 달린 이건데 육백사십사 개 한번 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하냐. 자, 육백사십사 개를 일단 넣어봅니다. 네, 이게 비율이 일, 일 대 일 점 사, 여기가 일 점 사니까 알아보기가 힘들잖아요. 영 점 칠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육백사십사 나누기 영 점 칠을 한번 해봅니다. 그럼 구백이십에 올리면 되잖아요. 구백이십에 하면은 이게, 이게 백 퍼센트의 그거라는 겁니다. 근데 보면은 일 점 사삼이면은 저희가, 어, 이거보다는, 아, 잠깐만, 육백사십사 나누기 영 점 칠을 해야 돼요. 아닌데 육백사십사 곱하기 영 점 칠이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쨌든 사백오십 점 팔인데 사백오십을 넣어보면은 자, 일 점 사삼 개에 하나당 일 점 사삼 개씩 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저희가 일 점 사에 팔면은 뭐 나쁘지 않게 어쨌든 네, 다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쨌든 보면서 계산해서 파시면 돼요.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얼마를 벌었냐, 여기 와서 보면은 자, 여기 나갔다 와볼게요. 한번 또 리셋을 시켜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와서 리셋을 한번 시켜보면은 방금 전에 십 divine 또 번 게 있고 하니까 또 플러스 십 디비 됐죠. hourly로 볼까요? 한 시급, 시급으로 삼십오 딥 번 것도 있고 이렇게 이십이 뭐 이렇게 번 것도 있고 어쨌든 많이 벌었어요. 네, 아무튼 아까 전에 그 삼백칠십 딥쯤에서 사백이십 딥까지 약 오십 딥 벌었다 지금 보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오십 딥 정도 번 것 같아요. 네, 세 시간 해가지고요. 아무튼 이렇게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벌 수 있으니까 네, 지금 진짜 이게 오히려 사는 게 어려워요. 지금 오히려 지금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갖고 사기가 더 쉬워진 것 같습니다. 이 백이십 딥짜리 한 번만 더 사볼까요? 백이십일, 삼십오 이거 사면은 백삼십사 딥 한 방에 그냥 십 divine 버는 건데 사기만, 사기만 하는 걸로요. 아, 안 되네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장사 한번 해보시고 이것도 진짜 벌리는 재미가 쏠쏠하니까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장사는 역시 죽지 않았네요. 자, 이런 거 그냥 저는 많이 남은 것 좀 팔면서 자, 육백구십팔 보면은 자, 아까 같은 경우는 이득을 받지만 요번에는 일 점 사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냥 일 점 사, 일 점 사잖아요. 그냥 팔면 돼요. 네, 그대로 파시고 자, 다음에도 뭐냐 칠백삼십구. 아, 이 일 점 사에 걸려있는 건 운이 좋은 겁니다. 네, 운이 좋은 건데 이게 몇 개 있었죠 제가? 칠백삼십구였나? 어쨌든 이걸, 이걸 받아서 자, 이번에도 일 점 사에 그냥 다 팔아버리고요. 자, 아무튼 그냥 눈치만 빠르게 탁탁탁탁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좀 싼 것도 있는데 일 점 사에 안 걸려있는 거. 이것도 일 점 사에 걸려있네. 육백육십 개였나요? 뭐 아무튼 뭐 이 정도 그냥 팔고 어차피 나중에 또 생기니까요. 현금화를 어쨌든 최대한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냥 또 쌓여있는 게 뭐 있죠? 수학 육백삼십 개, 육백삼십사 개, 이것도 육백삼십사, 이것도 일 점 사에 사가네. 오, 되게 일 점 사에 걸려있는 게 확실히 많은 것 같네요. 이런 저가의 갑충석들에서 일 점 사에 걸려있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런 협력의 혼란 같은 거는 조금 더 쌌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보세요. 네, 이 이 대 일로 돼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좀 손해보면서 팔, 팔 수밖에 없어요. 네, 저희가 모든 거에 이득을 볼 수 없으니까요. 그죠? 삼백십팔 개에다가 그냥 이거는 저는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이에 팔아버립니다. 어차피 이걸로 손해를 봐봤자 그렇게 많이 손해를 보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저런 손해보는 것들은 좀 손해보면서 파시더라도 바로바로 바꾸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것도 뭐 사백십이었나 사백십팔이었나 어쨌든 일 점 사에 걸려있으면 그냥 바로 팔아버리고요. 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장사 간단하죠? 네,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환급하기도 쉽고 한데 문제는 자, 골드입니다. 참 이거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참, 자, 골드 보시면은 여기에 그 PoE 투 말고 PoE 원 어 이게 있어요. 골드 로타가 있어요. 골드 로테. 골드 로테이션을 도는 건데 이런 거 이제 하시면은 팔 divine을 주는데 이 million을 먹거든요. 이 million이면 이거 지, 그 뭐냐 이백만입니다. 이백만. 이, 이 팔 div로 이백만 살 수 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 이, 저도 이거 한번 하고 이거 뭐냐 좀 더 그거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복사해서 그거를 이게 귓속말을 보내면은 이분이 이제 초대를 주실 거고 이 million을 저희가 이제 얻게 될 거예요. 팔 divine으로 이 million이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안 오네요. 네, 아무튼 이거 유럽에다가는 보내지 마시고 Japan, 뭐 싱가폴, Japan 이런 데다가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까지 해보고 아무튼 여기서 이제 보내다 보면은 어 분명히 어딘 언젠가 한 번은 네, 골드를 네, 골드 farming을 갈 수 있으니까 십이 딥에 십이 딥에 쓰리 million짜리도 있고요. 네. 지금 보면은 일 million에 약, 약 사, 사 딥 정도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한번 보내볼까? 싱가폴, Japan까지 골드. 이거 제가 아직 한 번도 돌아보진 않았는데 아우 이거 이것도 이거 저거는 저 골드 farming 같은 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오라봇이 있어야 되고 요 인걸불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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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해서 도는 건데 이게 가격이 꽤 비쌉니다. 네, 그래갖고 혼자 도는 거보단 저렇게 로테이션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싸요. 네, 이거를 네 개씩 껴서 하거든요. 그것만 해도 지금 몇 divine이니까 이분들은 이걸로 돈 버는 거예요, 그냥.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골드 farming 하시고 네, 요렇게 갑충석 여기 뭐냐 tft 어 one to bulk sell 그 scrap에다 가셔가지고 요걸 여기서 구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짜리 사신 다음에 열심히 집어서 파시는 전략으로 돈 열심히 많이 모아, 모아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지금 저 이거 지금 쓴 게 한 칠십만 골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세 시간 동안 저희가 그래도 좀 빡세게 했는데 칠십만 골드밖에 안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백만 골드 사면은 적어도 한, 한 뭐냐 제가 지금 오십 딥 벌었으니까 이백 딥 정도는 벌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거니까요. 네, 충분히 투자할 만한 한, 추-, 투자할 만한 그겁니다. 네, 골드 많이 쌓으셔서 어쨌든 이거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그럼 전 여기서 돈 좀만 더 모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